아, 바람도 구름도 머물다가는 진부령 고개 정상에 이렇게 거대한 펜션 단지도 결국은 방치되고 있습니다. 스키장만 좀 잘 됐으면 여기도 사람 사는 냄새가 물씬 좀 날 텐데 이 마을이 정말 좀 심각합니다. 만장하신 신사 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대가 막 엄청 높아서 그런지 강추위에다가 바람까지 강풍이 부는 곳입니다. 진부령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지요? 한때는 수도권이나 전국에서 스키를 타러 올라왔던 그런 곳입니다. 마을 전체가 스키를 위해서 존재했던 막 그 정도 수준이라 봐도 무방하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이 리조트 단지도 잘 나갔던 그때가 영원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겠지요. 자, 건물 내부에는 진입하지 않고 어, 마당에서 둘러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저 북쪽과 접경지역이라서 강발의 스텔스기 예, 발진 허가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보병 선발 때만 어쩔 수 없이 진입함을 양해 바랍니다. 어, 이곳은 추억의 진부령 마을인데요. 어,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이쪽을 배경으로 젊은 남녀들이 화려한 의상을 입고 스키도 어깨에 메고 화려한 휴가를 즐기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데, 저도 소시적 구십 년대 때 그 열악한 도로를 폰도 없고 내비도 없고 도로변에 있던 그 이정표와 또 차 속에 있던 낡은 전국 관광지도 그것에만 의존해가 밤에 밤길을 여기에 왔던 적이 있습니다. 자, 물론 당연히 스키를 탈 형편은 못 되었고 스키를 타던 사람들을 구경 좀 하려고 왔었거든요. 제가 사는 경남 지방에서는 스키니 뭐 얼음 스케이트니 이런 게 정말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뭐 잘해봐야 나무로 뚝딱뚝딱 만들어 가지고 그 쪼그려 앉아 가지고 타는 거 뭐 그거 그거 조금 탔습니다. 어, 우리 지방에서는 연예인 정도가 되어야 즐길 수 있는 취미로 여겨졌습니다. 자, 그러다가 팔십 년도부터 시작된 이 전국의 자동차 차량 보급으로 그 무렵에는 이 고급차의 지붕에다가 이 스키 캐리어를 얹고 다니는 게 그게 또 상당히 어떤 멋과 뽀대로 유행이었죠, 일종의. 그래 여겨져서 여름에도 그걸 달고 다녔습니다.
나는 겨울에 스키 타러 다니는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요새는 저런 거 달고 있는 차는 거의 못 봤는데 옛날에는 하여튼 그랬습니다. 자, 이 진부령 마을은 그 당시만 해도 알프스 리조트라는 막강한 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전국 방방곡곡에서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알프스 리조트가 폐업을 하는 바람에 여기 마을 전체도 급격하게 쇠락을 하게 됐습니다. 이 마을 전체가 완전히 폐허 수준입니다. 지나다니는 사람을 보기가 힘들고, 자, 지대가 지대인 만큼 각종 부대시설이 모두 폐업하고 다 떠나버린 상태입니다. 이곳 산 정상에 황량하게 남아있는 이 유령마을 수준이 올시다. 여기가 조금은 운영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자, 침구랑 소파, 막 각종 가재도구 등 다 버려놓으셨네요. 어야노, 이래가지고 어야노. 자, 집의 규모가 참 크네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인파들이 자, 이곳으로 몰렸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지은 건물이라도 전면 유리로 저렇게 특색 있게 햇볕을 많이 받게 지어놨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 외진 곳의 은퇴 귀촌지를 물색하고 다녔는데요. 이런 진부령 고개에 있는 이런 마을은 겨울에는 정말 눈이 많이 오는 관계로 겨울 내도록 고립이 되는 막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속 오르막길을 올라오면서 이야, 이런 데가 참 눈이 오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은퇴 장소로서 최적의 장소는 절대로 아니올시다. 근데 이런 데는 오히려 여름에 많이 시원할 것 같네요. 진부령이 이렇게 쇠락한 데에는 스키 인구의 감소도 있겠지만 좀 더 큰 것은 서울권에서 좀 더 가까운 곳에 스키장이 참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곳 교통도 열악한 이 설악 근처까지 굳이 안 오는 거죠. 최근에 잘 되는 스키장들은 서울, 강원도 사이에서 인파를 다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잘 되는 곳만 잘 되는 약육강식 되겠습니다.
자, 경남에는 스키장이 몇 군데 있는데 막 거의 몰살되다시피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관리실인데요. 라면을 마지막으로 끓여 자시고 모두 막 떠나버렸습니다. 자, 저 끓여 자신 마지막 날짜가 참 언젠지 궁금하네요. 자, 이것은 바로 옆에 있는 주택단지인데 이것도 아마 개인 별장 용도로 따로 지었던 것 같습니다. 현지인이 살았을 것 같지는 않은 형태의 주택 세 채인데요. 다 같이 손잡고 왔다가 손잡고 떠난 것 같습니다. 집이 참 아깝지요. 요새는 인구가 줄어드는 곳에 아파트도 아닌 이런 양옥집 어중간하게 지었다가는 영영 되팔지 못합니다. 자, 이곳은 조금 극단적인 장소이긴 해도 이게 현실을 어느 정도는 대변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저거보다도 훨씬 양호한 집들이 통째로 버려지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자, 이거 지은 분은 설마 아, 우리 이 집이 이렇게 처리가 될 거라고는 아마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 자, 이것도 스키장 주변에 가면 어뢰에 있는 렌탈 스키샵인데요. 어, 렌탈 샵들은 안에 물품들도 항상 같이 다 버려놨더라고요. 건물만 버린 게 아니고 충분히 입을 만한 고급 브랜드 스키복과 또 각종 고가의 장비들이 다 같이 버려놨거든요. 뭐 대체로 다 비슷합니다. 자물쇠도 없이 문을 활짝 열어놓고 떠난 곳도 수두룩하더라고요. 그냥 막 방치를 해두고 있습니다. 만정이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자, 제 생각에는 막 저런 것을 처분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라 막 다 같이 버린 것 같네요. 자, 한때는 추억의 장소이자 많은 신혼부부들이 여행을 왔을 만한 막 그런 진부령 스키장인데 도로가 보다시피 차 한 대 지나가지를 않습니다. 쓸쓸하고 황량한 사막의 마을 뭐 이런 거를 보는 것 같네요. 완전 서부 영화, 웨스턴 무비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타깝게 방치되고 있는 마을과 펜션 단지 보여드렸고요. 자, 시청 감사드립니다. 어야둔둥 감기 조심하세요.